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의 유영택.
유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들이 어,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이냐면 어, 유튜브 저희들 만드는 이 내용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전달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반응도 듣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 힘이 되겠고요.
음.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로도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걸 참고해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특별히 또 내용 중에 아, 이 내용은 누가 좀 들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좀 이렇게 배달도 좀 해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공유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렇죠? 네, 네, 꼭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부터 어, 저희들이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 요즘 시대가 코로나 시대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우리 가정, 코로나 시대의 우리 가정, 이 코로나를 이기는 부부 사랑 얘기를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우울하죠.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데 이 코로나 블루를 우리가 부부사랑으로 한번 이겨보자는 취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힘들어요. 네.
자, 다 아시겠지만 이 비대면 수업으로 아이들은 학교에 있죠. 삼시세끼 다 해야죠.
음, 엄마 힘들어요.
간식도 먹어야죠.
어,
뭐 어느 경우는 뭐 밤늦게까지 공부하죠. 게임하죠. <laughs> 그 다음에 휴가도 가면 또 다 같이 가야 되죠. 온 식구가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부부만의 시간이 예, 전혀 없어져 버렸다는 예, 부부들을 저희가 지금 많이 보고 있거든요.
부부만의 시간. 아, 아, 뭐 부부만의 시간이 없어지면 단순히 부부만의 시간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부부간의 관계도 힘들어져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남자들 입장에서는 좀 퇴근하고 집에 쉬면서 조용히 아내와 좀 편안하게 있기를 원하는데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뭐 눈치도 보이고 하루 종일 수고한 아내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laughs> 그렇죠. 음, 그렇죠.
그 가정의 무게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다시 우리가 부부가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더 결속해야 하고, 예, 사랑을 다시 재점검해야 되는데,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꽉 뭉쳐야 돼.
그래서 가정을 든든하게 지켜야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음. 아, 네, 앞으로 몇 주 동안 아, 이 코로나 시대의 우리 가정을 이기기 위해서 이 부부가 어떻게 아, 이게 함께 시간을 멋지게 보내고 건강한 부부 될 것인가를 좀 나누는 실질적이고 실천 가능한 부분들로 좀 나, 그런 걸 나눠보기를 원해요.
그래요. 그래서 한 번 시작하면 쭉 할 수 있는, 아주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한 번 시작하면 쭉 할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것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탄, 일 탄 이 코로나 시대에 부부들이여,
좋습니다. 일 탄. 네. 음.
모텔을 점령하라 이거예요.
아니, 이게 뭔 소리예요?
<laughs> 어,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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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웬일이에요?
부-, 부부들한테 모텔을 점령하라니.
아니 이게 무슨 결혼한 부부가 왜 모텔?
<laughs>
이렇게들 오해를 하시죠. 어떤 내용이죠 이게?
그렇죠. 어, 무슨 부부관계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부관계가 어렵다는 게 부부 성생활 관계가 어렵다는 것뿐만이 아니고 많이, 예, 시간이 어렵죠.
음, 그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예, 둘만의 시간을 확보를 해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종일 어, 아이들이 있습니다.
둘만의 시간. 음. 집에.
그래서 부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 가성비 갑이라 그러죠.
음. 아.
저희가 모텔 대시를 <laughs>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음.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좋아요. 자, 이유와 모든 거를 좀 한번 나눠볼 테니까 한번 활용하셔야 됩니다. 어, 뭐, 사실 이 모텔 그러면 좀, 좀, 여러분, 좀 그렇죠.
좀 그렇죠. 예, 좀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면 이게 뭐 그 모텔과 함께 지금까지 들었던 많은 내용들이 뭐 불륜, 뭐 그 위한 뭐 이런 얘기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텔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모텔을 누가 쓰느냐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뭐 부부가 쉬기도 하고 소통도 하면서 아, 여기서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장소예요.
그렇죠.
네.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찝찝해서 이제 아내들이 아, 좀 찝찝한데 안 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누굽니까?
음, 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우리의 삶이 거룩이고 우리가 성전인데 우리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거룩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음. 맞죠, 맞죠.
예, 그래서 어, 혹시 정말 찝찝하시면 딱 들어가셔서 기도하고 <laughs> 그, 예, 그 자리를 예, 거룩하게 예, 하고 어, 소통하고 사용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네. 어, 정결케 하고, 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특히나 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우, 민망하게 혹시라도 누가 우리 이따가 나갈 때 보면 어때? 여러분, 왜 민망해야 됩니까? 부부가, 아니, 이게 뭐 불륜하러 간 게 아니라 부부인데, 우리는 정식 부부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모텔, 호텔 어디를 가도 우리에게 부끄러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편안하고 멋지고 좀 뻔뻔하게 즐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오시다가 누굴 만나도, 들어가도 누굴 만나도 겁나고 두려울 것도 전혀 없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혹시 우리는 겁나지 않는데 상대방이 겁나나?
아, 그거 좀 웃긴 거죠?
<laughs> 그렇죠. 이상한 거죠.
<laughs>
그래서 부부들이 온다고 소문나면 그 모텔은 불륜이 못 가겠죠.
음. 어, 그럴 수 있겠어요.
예, 그렇죠.
뭐 꼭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예, 그래서 모텔 정화, 그다음에 이 도시 정화를 위해서 그것도 한몫하는 겁니다.
예. 오, <laughs> 그 괜찮을 것 같아요.
모텔들, 예, 부부가 모텔을 점령하는 거죠.
음. 네, 그래요. 이래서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듯이 뭐 일석이조만이 아니죠. 이조, 삼조 너무너무 좋은 내용들을, 어, 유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죠? 사 조, 오 조. 예.
완전한 프라이버시가 있고 또 시원하게 피서도 가능하고요.
요즘 같으면 너무 중요하죠. 예.
여러분 뭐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모텔 시설이 참 좋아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한번 꼭 가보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어, 요즘에 아우 너무 돈도 아깝고 뭐 아이들에게 뭐 그거 뭐 근데 요즘 사실은 그렇게 비, 대실이라는 게 대실이 뭐야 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예, 대실이 예, 대실이 이제 잘 뭐예 거룩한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laughs> 대실은 모텔을 낮에 뭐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가서 예, 잠시 쓰는 거를 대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음. 네. 어, 대신 뭔지 설명 잠깐 해줘야죠. 거룩한 분들은 못 가보셨기 때문에 몰라요. <laughs> 잠시?
그건 사실 그렇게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그렇죠.
막 특가하면 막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요.
아, 아, 네.
예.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뭐, 그렇게 비싼 거 갈 필요 없어요. 집 가까이 깨끗한 데 가면 되니까.
예, 집 가까운 데가 최고죠.
네. 네.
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의 투자를 통해서 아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부부의 관계와 애착을 형성하고 건강하게 부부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투자이며 선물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뭐 돌아봐도 모텔도 많지만 뭐 이렇게 전화에 이런저런 앱, 야놀, 뭐 땡땡 이런 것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보시면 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적어도 아무리 가- 우리 너무 바빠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너무 바빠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세 시간, 네 시간 투자, 부부의 어떤 애착, 애정, 애착을 위해서 그런 투자는 꼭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음, 가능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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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가 막힌 투자죠.
음.
이거는 특히나 우리 남자들에게는 아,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남성들에게, 남편들에게.
네, 남자, 남편들에게, 특히 남편들에게.
예.
그래서, 어, 아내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좀 어떻게 할지 좀 같이 나눠보면 좋겠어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 저희들 가봤어요. 그리고 즐겨봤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 건가를 조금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부부가 이제 언제 예, 어디를 어, 가고 싶다.
음. 음. 아,
근데 뭐 우리 아내분들은 좀 이렇게 뭐 편안한 그 욕조도 좀 큰 데가 있다. 이런 거를 조금 이렇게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조건들을 요 전화에 예, 앱이 있으니까 야놀땡 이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실 수도 있죠.
조건들. 음. 보시면.
예, 그리고 멀리 갈 필요가 절대로 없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멀리 가면 시간만 낭비하니까.
그렇죠. 그런 것들 멀리 먼저 정하는 게 중요하죠.
네. 아, 그래요. 이렇게 정한 후에는 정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누군가를 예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 남편이 있으니까 아니고 돌아가면서라도, 어, 최선의 선택을, 어, 이제 우리 같이 나눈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선택을 하고 예약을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뭐 너무너무 예약을 하면 되고, 예약할 때 좀 융통성과 유연성을 발휘해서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게 두 사람이 편안하게 함께 시간 보내는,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가서 이런 어려운 이 코로나라는 이제 어려운 시기에 에, 가정이 다 힘들지만 그 가족, 이 부부의 결속력이 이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고 그 결속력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부간의 시간이 이렇게 가성비 갑인 뭐 모텔을 뭐 한 달에 한두 번, 두세 시간, 세네 시간 요- 이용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힘든 시기에. 음. 맞아요.
그래서 즐기는 게 사실은 돈 버는 거예요.
아. 아, 그럼요.
예, 이렇게 투자해서 예, 가정이 든든해지고 아이들에게 더 안정감 있고 여유 있게 유- 육아를 할 수 있다면 사실 그게 굉장히 투자의 효과를 보는 것이죠.
그렇죠. 그, 네네네네. 음. 그렇죠. 뭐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다 아시지만 이 부부가 건강한 대화 시간, 건강한 함께하는 시간, 또 건강한 부부 관계를 가져야만이 어, 남편들이 마음이 기뻐지고, 물론 남편만 아니죠.
뭐, 예, 편안한 마음으로, 예, 부부의 시간이 있다면, 예.
아내들도 만족하고 이 연합되고 하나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일과 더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렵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어, 꼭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좋은 시간 가져보시고, 좋은 시간 가져보신 분들은 저희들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어, 저희 좋은 시간 가졌어요 라고. 그러면 저희들이 <laughs> 만든 보람을 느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시리즈를 만들면서 구호를 만들었어요.
그래요.
구호.
또 구호를 만들었어요.
예, 또 구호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구호를 외쳐야 돼요.
<laughs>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먼저 시작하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바이러스는 백신이 물리치고.
코로나 블루는 부부 사랑이 물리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